비전공자도 이해할 수 있는 AI 지식 북 리뷰. 오늘은 비전공자도 이해할 수 있는 AI 지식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책은 인공지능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과 원리, 그리고 실제 사례와 응용 방법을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주는 책입니다. 인공지능에 관심이 있지만 전문적인 지식이 부족하거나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책입니다. 제가 정리한 주요 내용은 하기 다섯 가지입니다. 일. 인공지능은 사람의 지능을 모방하거나 보완하는 기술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음성인식, 이미지인식, 자연어 처리, 추천 시스템, 자율주행 등이 인공지능의 대표적인 응용 분야입니다. 이. 인공지능은 크게 기호주의와 연결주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기호주의는 사람의 지식과 추론을 기호로 표현하고 규칙에 따라 처리하는 방식으로 전문가, 시스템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연결주의는 사람의 뇌와 유사한 구조를 가진 인공신경망을 사용하여 학습과 추론을 수행하는 방식으로 딥러닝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삼. 인공지능은 학습과 추론의 두 가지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학습은 데이터와 목표를 바탕으로 모델을 만드는 과정으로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추론은 만들어진 모델을 사용하여 새로운 데이터에 대한 결과를 예측하거나 최적화하는 과정입니다. 사. 인공지능은 편향과 윤리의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편향은 학습 데이터나 모델이 특정한 성격이나 성별, 인종 등에 대해 공정하지 못한 판단을 내리는 현상으로 인공지능의 신뢰성과 공정성을 저해합니다. 윤리는 인공지능이 사람의 권리와 책임, 가치와 도덕 등에 영향을 미치는 문제로 인공지능의 올바른 사용과 규제를 위해 필요합니다. 오. 인공지능은 미래의 변화와 가능성을 열어주는 기술입니다. 인공지능은 사람의 일과 삶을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창조와 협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인공지능은 우리가 꿈꾸는 미래를 현실로 만들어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이 책은 비전공자도 이해할 수 있는 AI 지식을 제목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 인공지능에 대한 기초적이면서도 필수적인 지식을 쉽게 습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의 다양한 사례와 응용 방법을 알게 되면서 인공지능에 대한 흥미와 호기심을 더욱 늘릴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인공지능에 대해 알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 인공지능에 대해 잘 모르지만 관련된 일을 하거나 하고 싶은 분들, 인공지능에 대해 잘 알고 있지만 더 깊이 있게 공부하고 싶은 분들에게 모두 좋은 책입니다. 이 책을 읽고 나면 우리 삶에 인공지능을 적용하고 실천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저는 하기 세 가지 사항에 대해 생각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일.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 컴퓨터, 인터넷 등의 기기와 서비스에는 인공지능이 어떻게 적용되어 있는지 알아보세요. 인공지능이 우리의 일과 삶을 어떻게 도와주고 있는지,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어떻게 개선하거나 발전시킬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이. 우리가 관심 있는 분야나 문제에는 인공지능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알아보세요. 인공지능이 우리의 지식과 능력을 어떻게 보완하고 확장해주고 있는지, 어떤 도전과 기회가 있는지, 어떻게 참여하거나 기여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삼. 우리가 만들고 싶은 것이나 해결하고 싶은 것에는 인공지능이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인공지능이 우리의 창조와 협업을 어떻게 가능하게 해주고 있는지, 어떤 도구나 방법을 사용할 수 있는지, 어떻게 배우거나 공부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이 책은 비전공자도 이해할 수 있는 AI 지식이라는 제목 아래에 인공지능의 본질과 의미, 그리고 미래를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 인공지능에 대한 두려움과 거리감을 줄이고 흥미와 호기심을 늘리고 참여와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책입니다. 이 책을 읽어보시거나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을 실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인공지능은 우리의 삶과 미래를 바꾸어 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도 그 힘을 함께 나누고 공유하며 세상을 더 좋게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